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저는 영천시 평생학습관에서 평생교육 담당하고 있는 2023년 성인문해교실 임고면 황강리 경로당 마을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에서 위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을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 이원조 회장님입니다. 우리 마을평생교육지도자협의회 고미화 사무국장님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역시 또 원래 3년째 하시면서 가장 또 이 문해 그 우리 시야전도 많이 하시고 조금 전에 또 율라 선생님한테 또 마을에 계신 어르신 또 시를 써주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우리 마을평생 교육의 어떤 산물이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원래 3년째 할 때 정말로 멋지게 잘 한번 마무리 짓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어르신들 그 교육받는 기간 동안 늘 유익한 교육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예.
예.
건강한 모습 뵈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이렇게 하는데 많이 참여해 주시고 건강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3년 성인문해교실 임고면 황강리 경로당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쌍시옷, 쌍시옷, 쌍지읒, 쌍지읒. 잘 읽으셨어요. 나 이거 한번 읽을 수 있다.
그럼 이거는
읽을 수 있다. 진짜 어머니. 한번 먼저 선창해보세요. 따라 읽을게요, 우리가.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잘하셨어요. 중자 어머니보다 난 더 잘할 수 있다. 니은이 오고 니은이 오고.
또
어머니 어디 앉으 저기 앉으실까?
니은은 여기.
앞에 입구에.
예.
드릴까요?
이거 맞나 이거? 그거 말고 밑에
밑에. 맞아요. 네, 정말 잘했어요.
너.
돈이가.
그리고 이거는 기역이 여기 오고.
이거 또 틀렸다.
이거.
까맣했어.
아이고 지금 아 이거 잡아. 맞다 맞다 맞다. 이게
요거 잘 생각하면 쏜다 이거.
이기다 이게.
요게 여 가가지고 예예 그럼 예.
그래 이기다.
영자 어머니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기 기역 있잖아요. 기역 있고 여기 아가 있어. 이게 자식을 먼저 내보내놓고 네.
예, 예.
나.
어디?
예, 예.
요거, 그렇지, 요거.
요 아짜시고.
여기다 써야지. 네, 3년째 황강리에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경로당 분위기가, 어머니들 분위기가 여기는 한글을 낭독하고 쓰고 하는 거를 너무 좋아하시고 열정적으로 하셔가지고 가르치는 저도 재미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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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문의 그 시화전까지도 나갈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되었다.
네. 네, 근데 아직도 겁을 내고 하시면서도 그 시화전이 이제 액자로 만들어지고 내 글씨가 이렇게 포장이 되는 거를 보시고 이미 경험하셨기 때문에 안 하실 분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음, 음, 그렇죠. 원래도 준비하실 거죠?
올해도 네, 그래서 어머니들 각각 다 한 분씩들 다 출전 작품 낼 수 있도록 도전하고 있습니다.
출전하실 거죠? 아, 음,
다른 봉사도 많고 하는데 이 봉사로서 제 마음에 내재된 이렇게 어머니들의 그 감성들을 또 받아서 봉사자이면서 봉사를 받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가르치면서 제가 또 배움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어머니들로 인해서. 네.
그거 얼어봤는데 그것도 그 하고 항이 더 항이 좀 낫고 요거 세 번째 항이
네. 예. 네.
그치, 초.
뭐 많이 좋아졌고 잘 한다 하고
게 아니고 기역이잖아.
네, 맞아요.
이제는 우리가 한 단계 업돼서
아들 이제 칭찬 얼마나 받는지
네, 맞아요.
쌍기역을
맞아요.
자 이래 이래 한다
처음 이제 배우는
어.
그 사람들 답이 없더라.
단계에서 한번 써보고 오늘
편지 답장 오는 거 어머니가 직접 읽으시죠?
어.
아이고야. 처음 하실 때하고 지금하고 기분이 어떠세요?
처음 할 때는 얼떨떨했고 지금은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편지도 쓰고 그렇게 할 수 예, 할 수 있겠지 뭐.
편지 쓰고 있어요? 예, 누구한테 편지 쓰세요? 네, 누구한테 편지 쓰세요?
<laughs> 안 해봐서.
손주한테 아니면 아드님?
손주한테.
아이고야. 해도 굉장히 행복해 보여요.
행복해요.
네, 행복하시죠?
<laughs> 항상 행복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네.